제가 일주일 전에 테슬라가 앞으로 열 배 이상 올라가려면 어떠한 재료가 필요한지 제가 상세히 정리해드렸던 내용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테슬라는 정말 이상한 기업입니다. 매출은 세계적인 차량 제조사들에 비해 가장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가총액의 경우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세계적인 차량 제조사들의 모든 시가총액을 합친 것보다 더 큰 시가총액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난 신고가 위치에서 테슬라의 피이알은 천사백까지 올라갔다가 현 위치는 신고가 자리에서 단계적인 낙폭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피이알이 백오십까지 내려온 모습이나 그래도 업계 평균 피이알이 팔인 것에 불과하면 테슬라의 현재 피이알은 매우 높은 구간에 형성되어 있다. 지수만 본다 하더라도 에스앤피 오백 평균 피이알이 삼십인 반면 테슬라는 앞으로 백 불까지 현 위치 대비 삼분의 일 토막은 나야 강한 폭락 흐름을 보이며 백 불까지는 주가가 내려와야 지수의 피이알을 따라가는 삼십이 형성된다. 즉, 앞으로 테슬라가 적정 가치를 찾아가려면 현 위치 대비 삼분의 일은 주가가 빠져야 현재 실적 대비 주가가 적정 가치를 찾아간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즉, 현재 실적만 놓고 봤을 땐 주가의 적정 가치가 백 불 구간이다. 여태까지 미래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왔기에 앞으로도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이어지려면 미래 사업에 대한 기대감, 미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나와줘야지 이렇다 할 실적이 동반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가가 미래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추가적인 상방 슈팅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제가 이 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